사리사욕 도서관 자랑대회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남산도서관 미디어 창작실의 효능입니다.
오, 너무 멋있네요.
<laughs> 돌에 부딪혀버렸네.
다 왔다, 다 왔다.
바로 보이네요, 진짜.
와.
남산도서관에 근무하는 디지털 라운지 사서 김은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사리사욕 도서관 자랑대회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사리사욕 방송은 사서가 이야기하는 사심 없고 욕심 없는 도서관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사서들끼리 도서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업무 관련된 팁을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기획하게 된 방송입니다. 이번 사리사욕의 경우 도서관 자랑대회라는 주제를 들고 왔는데요. 저희가 지금 9월이 독서의 달이라서 한창 바쁘잖아요. 이 바쁜 와중에도 도서관에 대해 자랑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사소하고 좋은 자랑거리들을 함께 공유하다 보면 힐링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기획하게 된 방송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사리사욕 도서관 대회 진행해 주실 두 사서 선생님이 오셨는데요. 자기소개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산도서관 디지털 라운지에 근무하는 임경화 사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산도서관 독서문화진흥과에 근무하고 있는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지만 아주 큰 용기를 내서 방송을 출연하게 된 엘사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남산도서관 자랑대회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것은요, 남산도서관 미디어 창작실의 효능입니다. 우선 미디어 창작실 잠깐 설명드릴게요. 저희 보통 스튜디오라고 하죠. 방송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일반 시민분도 사용 가능하시고 사서 선생님들도 사용 가능하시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파트는 효능 for 이용자입니다. 이용자들을 위한 효능 무엇이 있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역력 증진 효과가 있습니다. 카메라라던가 마이크 장비 이런 걸 만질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곳에 오면은 무료로 스튜디오 촬영 장비를 막 만질 수 있기 때문에 촬영 장비에 대한 면역력이 증진되어 앞으로 조금 더 건강하게 스튜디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부 미용입니다. 여기 위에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제 피부가 되게 하얗죠? 위에 조명이 15개가 달려 있어가지고 내 피부를 조금 더 밝게 연출 가능합니다. 특히 미디어 창작실 2의 조명 같은 경우에는 조명값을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으로도 왔다 갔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 속에서만큼은 내가 원하는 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트레스 감소입니다. 시민분들이 촬영을 생각하시면은 비싼 장비, 비싼 스튜디오 대여값을 생각하실 텐데 남산도서관 미디어 창작실에 오시면 모든 것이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시각 사정이 많이 여유로우셔서 자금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가 많이 감소하게 되겠죠. 사서를 위한 효능입니다. 눈 건강을 챙겨주는 스튜디오입니다. 미디어 창작실 담당자가 되면 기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계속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담당자도 음향 장비라던가 조명 장비를 만지면서 기본적인 활용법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있는 기능들은 다 거기에서 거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조금씩 익히다 보면은 음향 및 조명 장비를 보는 눈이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심신 안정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사실 많이 힘들어질 때가 있잖아요. 화가 났을 때 성공한 유튜버로서 내 마음을, 내 모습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차피 미디어 창작실에서 담당자로 일하면서 장비도 조금 익혔겠다. 유튜브로 독립한 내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신감 향상입니다. 아무래도 장비를 이것저것 만지다 보면은 다른 선생님들이 비슷한 장비를 만지실 때 스튜디오 담당자님 저를 찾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은경쌤 카메라 여는 거 한번 봐주겠어 할 때 그래도 내가 좀 장비 고수인가 싶어서 은근슬쩍 내적인 자신감이 향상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네, 이상으로 미디어 충작실의 효능에 대해서 다 발표하였습니다. 모든 자료는 제 머릿속에 있었던 제 뇌피셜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디지털 라운지 9개월 차 근무하는 햇병아리 사서고요. 오늘 서울교육청 도서관 유일 미디어월을 갖고 있는 남산도서관의 미디어월을 수줍게 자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월이 뭐지? 미디어월은 어떤 사양을 갖고 있지? 그리고 미디어 아트 콘텐츠 운영 시스템은 무엇인지, 그리고 미디어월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수줍게 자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월은 디지털 라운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서관을 방문하셔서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오실 때 계단을 이용하시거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거나 혹은 3층에서 도서관 2층 디지털 라운지로 내려오실 때 가장 먼저 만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미디어월을 만나면서 달라진 디지털 라운지의 모습을 체험해 보실 수 있는데요. 미디어 아트 콘텐츠 운영 시스템은 올해 3월에 새롭게 구축한 시스템으로요. 남산도서관 100년 역사를 주제로 한 남산만의 특화된 미디어 아트를 소장하고 있고요. 명화나 새로운 풍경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한 미디어 아트 50여 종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산도서관의 사계절과 남산도서관의 100년 역사를 주제로 한 사진 클라우드 월도 소장하고 있고요. 식물을 길러서 꽃을 피울 수 있는 양방향 콘텐츠도 한 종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남산도서관 개관 101주년 기념으로요. 101 미지와의 조우 미디어 아트 특별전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총 6인의 작가들과 협업하여 미디어 아트 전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미디어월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남산도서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 archiving 영상을 상영하고 있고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나온 결과물도 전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끝난 북트레일러 공모전 수상작도 전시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미디어월은 공연장으로도 이용하고 있는데요. 지난 3월에 오카리나 연주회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남산도서관 유튜브 채널에서 공연 모습 영상이 올려져 있으니 관람 가능하세요. 밤에 잠이 안 올 때 한번 둘러보세요. 미디어월을 통해서 저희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시민 미디어 교류와 체험의 중심 디지털 라운지에 오셔서 다양한 미디어 아트 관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자랑은 어떤 게 나올지 기대 많이 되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끄럼쟁이 L사서고요. 보시다시피 PPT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물러나서 목소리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남산도서관에서 자랑을 하고 싶은 자랑거리는 바로 우주 최고, 최강 깜찍 남산이입니다. 남산이가 누군지 아시나요? 때는 작년 2022년 남산도서관 개강 100주년 기념 시민 홍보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이제 탄생한 마스코트 캐릭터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입니다. 평창올림픽에 수호랑 반답이 있죠. 부산에는 부산 갈매기, 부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산도서관에는 이렇게 자랑스러운 남산이가 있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남산이를 자랑을 해볼 텐데요. 먼저 남산이는 서울특별시교육청 소속 도서관 최초 마스코트 캐릭터예요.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이제 최초로 발견을 한 것처럼 우리 남산이는 최초의 타이틀을 가진 아주 자랑스럽고 멋진 친구입니다. 두 번째로 남산이는 스토리가 있는 친구예요. 남산이는 그냥 만들어진 친구가 아니에요. 이렇게 정말 이 머리에 있는 이 나뭇잎부터 남산 그리고 옷의 색깔까지 특별한 의미를 지닌 친구예요. 저희 남산이 제작자분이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커다란 의미가 가득 담겨있는 친구랍니다. 세 번째로 남산이는요, 기존 두 가지 포즈에 추가 9종의 포즈까지 총 11개의 포즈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포즈가 다양한 친구예요. 이렇게 저희가 국민 생각함을 통해서 남산이의 다양한 책을 읽는 모습이라던가 하트를 하는 모습, 이런 다양한 포즈들을 개발을 해가지고요. 기존에는 이렇게 앞면과 측면의 모습이 있었다면 지금은 책 읽는 모습, 깨달음의 모습, 심지어 손하트를 하고 있는 모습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총 11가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활용하기 좋게요. 이렇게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홍보물과 굿즈를 만들 수 있어요. 저희 사서분들 홍보물 자주 만드시죠?
네.
<laughs> 나 이제 프로젝트 거를 이제 만들려고 할 때 은근히 막 쓰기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저렇게 남산이를 쓰면 얼마나 사랑스럽게요. 저희 인스타그램 게시물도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상황 따라 이제 궁금해하는 모습이나 이제 탐구하는 모습 이렇게 활용을 잘 할 수 있어요. 제가 작년에 이렇게 굿즈도 만들었는데요. 너무너무 귀여운 우리 남산이 캐릭터로 스티커도 만들고 그 옆에 보시면 이제 투명 포토카드거든요. 이 투명 포토카드는 이렇게 남산이를 하늘에 띄울 수 있으니 얼마나 사랑스럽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남산이는 가만히 있지 않아요. 움직이기도 합니다. 보통 홍보물 만들 때 그냥 이제 JPG나 PDF 파일 만드시죠. 하지만 남산이를 활용하면 움짤로도 쓸 수 있어요. 저희 담당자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행복하고 자랑스럽고 든든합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 남산이 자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2부 진행을 맡은 남산도서관 독서문화진흥과 유현주입니다. 제일 첫 번째 자랑을 보내주신 도서관은 고덕평생학습관입니다. 고덕평생학습관 앞에 저렇게 필사 공간이 있나 봐요. 예쁘게 되게 꾸며주셨네요. 그러게요.
도서관에서 좀 탁 트인 데서 사실 필사하면은 가끔 부담스럽더라고요. <laughs> 별도로 감성적인 공간에서 필사하면은 좀 색다른 기분이고 재밌을 것 같아요.
필사만을 위한 공간이 있는 거 자랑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400명이라니.
축하드립니다.
400명 정말 쉽지 않은, 맞아요.
독서 기록장을
기록장 제출하신 분들한테는 문화상품권 한 장도 드리고 또 한 장은 기부도 했다고 해요. 되게 의미 있는 사업으로 진행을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독서 기록장들을 쭉 보내주셨어요. 오, 너무 멋있네요. 강남도서관도 멋있고 강남도서관 이용자분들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따봉. <laughs> 괜히 저는 강남도서관 사람 아닌데 제가 뿌듯하네요.
저기 사서 입장에서 400명 참여했다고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저희 보통 행사하면은 막 100명 모으기도 참 힘들고 그런데 <laughs> 400명이라니 대단하십니다. 화제의 도서 코너입니다.
아, 요렇게 아예 따로 떼주셔가지고 알록달록하게 되게 이쁜 서가 만들어주셨네요.
그러게요. 되게 컬러감 있는 서가여가지고 눈에 확 띄는 것 같아요.
네.
다들 이렇게 한 번씩 책을 꺼내보고 싶게 생긴 그런 코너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담당 선생님이
리모컨을 꾹 누르면 내려오는 모습.
꾹 누르면
저기 뒤에 있는 손이 내려오더라고요.
뒤에 있는 게 요거.
되게 부러웠어요, 저는. 네,
그죠? 저거 되게 좋다.
그쵸, 저거 되게 부러웠어요.
우리도 <laughs> 저거를 도입을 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양천도서관 자랑 부럽습니다. <laughs> 갤러리 시설 개선 공사를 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양천도서관. 저 사실은 제가 이 남산도서관 오기 전에 어린이 도서관에 있었었거든요.
네.
근데 저 고양이를 아는 고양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서관의 단골 손님이십니다.
그쵸. 아, 유명인사구나.
<laughs> 네. 도서관을 찾아주는 고양이들이 은근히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도서관이 얼마나 좋으면 저렇게 찾아와 주겠어요, 고양이들이. <laughs> 이 고양이 말고도 되게 많은 고양이들이 어린이 도서관을 찾아주고 있거든요.
아,
아, 비 오고 있는 어린이 도서관 정원이군요.
다 봤다.
돌에 <laughs> 부딪혀버렸네.
다 봤다, 다 봤다.
<laughs> 돌 뒤로 숨었는데 이렇게 멍 때리면서 보기 좋은 <laughs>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어린이 도서관에 귀여운 친구들이 되게 많네요. 역시 어린이 도서관이라. <laughs> 따봉입니다. <laughs>
바로 보이네요, 진짜.
와, 국회 풍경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윤중로의 벚꽃도 같이 보내주신 것 같네요. 서울에서 벚꽃 하면 여의도니까요.
남산. 아니, 아니네. <laughs> 아예 너무 남산 분신이었나 봐요.
<laughs> 아, 남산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컸네요.
I love 남산.
<laughs> 아무튼 영등포 평생학습관에서 보내주신 벚꽃 사진과 산책로 모습 너무 잘 봤습니다. 멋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책 읽는 정원. 오, 정독도서관의 그 정원 시그니처 빅북이죠. 빅북에 책 읽는 정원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정독도 벚꽃 스팟이죠.
그렇죠.
봄의 풍경과 여름에 그 물레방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근처에 약간 연못이 조그맣게 있거든요.
여름. 아.
제가 또 정독도서관에 살짝 있었어가지고 <laughs> 거기에 이제 핀 연꽃인 것 같아요.
<laughs>
사진을 너무 잘 찍으셨어요.
되게 잘
문소화도 너무 이쁘게 찍으셨네요. 아니, 이거는 정독도서관 자랑도 되는데 사서 선생님의 사진 실력도 자랑인 것 같습니다. 따봉드립니다. <laughs> 여기 정독도서관 그 정문에서 이렇게 쭉 앞을 바라다 보면은 저런 풍경이 나오거든요.
아, 맞아요.
하늘 너무 이쁘네요. 핑크핑크한 정독도서관의 하늘.
이런 거 아는 고양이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는 고양이는 아니지만 귀여운 고양이다.
<laughs> 그냥
귀여운 고양이들이 정독도서관에도 자리 잡고 있나 보네요.
네. 설명 부탁드립니다.
<laughs> 따봉을 열심히 하고 있는 곰돌이 사서님입니다. <laughs>
글솜씨 자랑도 같이 해주신 것 같아요. 보면서 너무 잘 쓰셔가지고.
그러게요. 사서 선생님 글솜씨 따봉입니다. <laughs> 종로도서관은 이제 철학이 특화인 도서관이죠. 그래서 철학 특화 자료랑 서비스 그리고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 인원관의 모습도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서가랑 이렇게 프로그램 하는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마지막에 딱 이렇게 이용자분들과 함께하는 사진으로 마무리해서 되게 뿌듯하네요.
그렇네요.
<laughs>
그렇네요. 도서관 자랑 잔뜩 구경하고 나니까 다른 도서관에 이런 자랑거리가 있구나. 사실 제가 다음에 다른 도서관 이제 슬슬 발령날 때가 됐는데 어느 도서관을 가든 되게 좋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어요. 이쁘게 가주세요. <laughs> 다음에.
그래요. 곰돌이 사서님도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할까요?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여기 자랑해주신 걸 참고를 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도서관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 보내주신 모든 도서관 사서 선생님들도 자랑입니다. 저희 도서관에 따봉 드리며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다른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